AHL 시즌 일 팔 강 B조. 이게 과연 이 약사로 다시 한번 경기를 치를지 엔제이
네.
진짜 수정의 수정의 힘밖에 없어요.
에이치피 일. 네.
아 근데 네,
아.
아, 솟구치는 바람.
<laughs> 솟구치는 바람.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여기서 도발 좀 뽑고,
자, 그리핀.
네, 여기서 도발 좀 뽑고
어, 기도합니다. 제발, 제발이라고 했어요.
아니, 속
직소르. 아, 직소르 두 마리. 결국 이렇게 마무리 짓습니다.
정신자극 써서 이제 일 마나가 남는 거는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
아니, 아니 그리핀 조련사예요?
오, 그리핀 등장.
그리핀 나온 것 때문에 게임의 양상이 완전 뒤집.
오!
와! 아니!
아니, 그리핀 조련사 Mintcandy.
아니, 이쪽 그리핀 왜 씁니까? 생성에도 쓰면 되는데.
그렇죠.
아,
일단 그리핀 내고요.
입술을 굳게 깨물었고요. 두 번의 야생의 포효 사용.
아 드디어 드드드를 끊어냈어요, 민트캔디 선수가.
아, 결국에는 Mintcandy 선수가 준결승전으로 가게 됐습니다. 자, 어, 팔 강 B조에서 가장 먼저 준결승에 오르는 Mintcandy 선수. 아, 드루이드 악몽을 여기서 결국 끊게 됐습니다.
아
AHL 시즌 일 팔 강 B조 최종전입니다. 아, 진짜 지옥에서 돌아온 두 선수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후속 빼기까지 써주면서 자, 상인 정리해주고 본체, 아, 그냥 하수인까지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본체 팔 뎀.
그러면은 끝이 났네요.
네. 자, 결국 경기를 포기합니다.
그 다음에 수렁광선 수정의 힘으로 오사짜리 잡으면 썩은 둥지 비룡으로 확정적으로 오팔을 잡을 수 있어요.
어. 자, 수렁광선으로.
네.
네.
아, 이거는 반딧불이물이 섞으려고 했다.
네.
이거는 제가 볼 때 가장 무서운 건 이 선수가 과감함이 일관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결국에 가서는 이런 좋은 결과를 이끌어낸다는 점이에요.
네. 그렇죠. 드루이드도 악사처럼 한다.
와.
아, 이렇게 되면
어?
아, 수액 괴물로.
수익.
자, 그리고 살상으로 정리를 합니다.
네. 저는 진짜 살상 의외인데요. 엔제이 선수가 정말 특이하게 살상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딜 로스가 없어요.
이러면은 용악살포 내고 영웅 능력으로 썩은 둥지 비룡 잡아달라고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삼분의 일인가요?
분의 일.
자, 삼십삼 퍼센트의 확률은 어디로?
과연 과연
아!
아하!
아하!
아, 리액션이 나왔어요, 엔제이.
어.
이러면은 제피르스로 킬각이 나왔습니다.
네, 명치만 갑니다.
진짜 놀랍네요. 아.
제피르스 등장.
염구를 찾고 바로 명치에 꽂아 넣습니다. 많은 명치만 바라본다 엔제이, 명치 장인 엔제이가 결국 준결승으로 갑니다.
야, 엔제이.
어, 시원하게 명치 쳐줬어요.
와, 항상 의외의 선택을 했던 엔제이 선수, 명치 장인 엔제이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소감부터 이야기해 주시죠.
앞에 AQueen 선수가 사제랑 흑마랑 두루두루 두루 들고 왔잖아요.
네.
네.
전사를 연습을 아예 안 해가지고 만약 올라오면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다행히 떨어져서 다행이라고 너무 <laughs> 아니
지금 남의 불행을 기도하셨다는 얘기죠. 예.
정말 뚝심 있는 플레이로 엔제이 선수가 결국 준결승전에까지 올라왔습니다. 준결승전에서도 잘하겠다는 포부 한 말씀 하면서 인터뷰 마무리 짓겠습니다.
제가 전 인터뷰에 말했듯이 우승해서 그랜드마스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